자신이 감당하기 힘든 실패나 좌절, 충격을 겪게 되면 공황장애 같은 불안장애가 올수 있다고 합니다. 원일문을 불안감으로 외출을 할 수도 없고 또 숨쉬는 것조차 힘들 정도로 고통스럽다고 하는데요. 이런 힘겨운 시간을 이겨내고 인생의 터닝포인트로 변화시킨 이인태씨. 그의 발명품에는 2009년 ISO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 등 이러한 장치를 개발하는 데까지는 부단한 노력이 필요했다고 합니다. 저희는 치료기계가 아니라 에 뭐라 그럴까? 우리 같은 기계는 에 마음을 편안하게 이완시켜준다고 생각하면 되죠. 하나 눈을 좌우로 움직이, 눈을 제어해서 아팠던 기억을 정리시켜주는 거죠. 내 병원에서도 많이 쓰고 그러는데 이게 우리 그 아직까지는 많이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 알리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 2009년 한국발명대회에서 은상과 동상수상 미래선도 기업으로 인증받기도 했습니다.